아, 말고요.
옛날 같지가 않네.
십 년만 젊었어도.
사 번 부대,
옛날 같지가 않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십 년만 젊었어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가자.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그리 갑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아, 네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가자.
집, 집결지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십 년만 젊었어도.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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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갑니다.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일 번, 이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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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자, 간다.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젊었어도.
가자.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오 번 부대, 일 번 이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휴, 십 년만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그리 갑니다.
젊었어도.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가자.
아유, 아, 네네, 그렇게 합죠. 흐차.
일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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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전명. 가자, 가자. 자, 기다렸습니다. 가자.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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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연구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집결지가 일 번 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설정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목재가 부족합니다.
아유, 허리야.
기다렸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그리 갑니다.
사 번 부대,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가자, 가자.
집결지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전명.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삼국의 통일을 위해
사 번 일 번 부대,
가자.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전명.
긴장을 늦추지 마라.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가자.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 갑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전명. 기다렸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전명.
좋은 생각,
그리 갑니다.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좋은 생각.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십 년만 젊었어도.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가자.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전명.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적은 어디에 있나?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조용히 움직여라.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가자. 가자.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옛날 같지가 않네. 젊었어도.
야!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모두 돌격하라.
아유, 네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모두 돌격하라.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문제없다. 문제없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음, 좋은 생각이. 음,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긴장을 늦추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일 번 부대.
좋은 생각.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목재가 부족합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좋은 생각이군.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집결지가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목재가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목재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십 년만 젊었어도. 쇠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군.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좋은 생각이군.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좋은 생각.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갑니다요. 그렇고 말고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십 년만 젊었어도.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사랑입니다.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조용히 움직여라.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쌍화살이 일 번 선택됐습니다.
좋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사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십 년만 젊었어도. 쇠네 여기 있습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랑입니다. 하겠습니다. 사랑입니다.
좋은 생각이군. 이동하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조용히 움직여라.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휴, 십 년만
일 번 부대,
네, 네,
젊었어도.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갑니다요.
그렇고 말고요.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말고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아, 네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
네, 어서 가자, 어서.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좋은
이 번 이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그렇고 말고요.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군. 조용히 움직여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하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조용히 움직여라.
어서 가자. 어서.
좋은 생각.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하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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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부만 하십시오. 네. 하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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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분부만 하십시오. 네.
일 번 부대,
하랑입니다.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네. 어서. 네. 하랑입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네. 임전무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네.
그렇고 말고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어서. 어서 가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하랑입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
젊었어도.
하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김유신이 여기 있다.
아유, 허리야. 십 년만 젊었어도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김유신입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 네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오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 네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을 수 없습니다.
아, 네네.
쌍화살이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이 번 부대
가겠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일 번 부대 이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아유, 허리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군량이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랑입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하겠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관청이 여기 있다.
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군량이 부족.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생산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사랑입니다. 네.
운전 못해.
사랑입니다.
운전 못해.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말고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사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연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하죠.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사 번 부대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흐차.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네.
일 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아유, 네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네, 네.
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적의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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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네. 하랑입니다.
죽어야 하나요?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못해.
이대로 물러설 수는
이 번 부대, 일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적의 공격을
십 년만
하랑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젊었어도.
네, 하랑입니다. 임전 못해. 네, 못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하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화살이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선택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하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곳에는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김유신이 돌아왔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연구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임전 못해. 본때를 보여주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임전 못해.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본때를 보여주마. 본때를 보여주마. 본때를 보여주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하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하랑입니다.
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김유신이 여기 있다.
사 번 부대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하랑입니다. 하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본때를 보여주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본때를 보여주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통일을 위해.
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일 번 부대,
네, 어서 가자, 어서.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통일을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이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휴, 십 년만 젊었어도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네, 곧 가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십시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사 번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네, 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보이지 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관청이 돌아왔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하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당할 줄이야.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죽어야 하나요?
하랑입니다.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하랑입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삼 번 부대.
어서 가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하랑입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사랑입니다.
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독화살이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조용히 움직여라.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전혀 대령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곧 가겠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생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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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됐습니다.
김유신이 돌아왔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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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